대한민국 제주특별자치도에서 열린 제일 회 애월읍 일회용품 없애기 워크숍에 참가한 우리는 다음과 같이 선언한다. 제가 하나를 외쳐서 말씀드리면요. 뒤에 글자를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우리는 세계의 평화와 인류를 위해 일회용품을 쓰지 않도록 앞장선다. 둘, 우리는 애월읍 일회용품 없애기를 위해 쓰지 말게 캠페인을 확대해 나간다. 셋, 우리는 에코백 sharing 서비스를 위해 공유 에코백을 관리하고 기부를 독려한다. 넷, 우리는 지속가능한 환경 보전을 위해 나눔과 절약된 생활을 실천하고 시민들에게 모범이 된다. 다섯, 우리는 국제기후변화로 인한 긴급한 환경변화를 인지하고 환경을 보존할 수 있도록 실천한다. 여섯, 우리는 이 자리에 모인 동료들과의 우정을 기약하며 애월단 선언문 실천할 것을 약속한다. 이천십구 시월 팔일 제일 회 애월읍 일회용품 없애기 워크숍 참가자 일동 바로.